한가롭고 평화로운 풍경의 서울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. 이곳은 천구백육십 년 서울대학교 교수회관이 있던 자리이기도 합니다. 이곳 역시 사일구 피해 화요일과 사월 혁명의 격랑 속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. 역사를 여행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들은 지금 천구백육십 년 한국의 사월 혁명을 여행하는 여정에 있습니다. 그러나 그들은 그 아픈 역사가 이렇게 가슴 뛰는 감동의 역사였음을 미처 예상하지 못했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은 그 사월 혁명으로 함께 여행하실 수 있습니다.
여기는 옛 서울대 본관터가 있는 마로니에 공원입니다. 사일구 혁명 당시 막바지 시위가 일어났던 곳인데요. 특히 사월 이십오일 교수단이 시국선언문을 낭독했던 자리이기도 하지요. 천구백육십 년 사월 이십오일 서울대 교수회관이었던 함춘원에 교수 이백오십팔 명이 모였습니다. 이 시위를 거치면서 이승만은 물러나라는 구호가 등장하게 되었고요. 결국 이승만 대통령이 하야하게 되는 결정적 계기가 되는 사건이기도 했습니다.